자, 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문화예술 이야기. 오늘 이 시간에는 온달산성과 아차산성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산성을 만들 때 그 재료로 쓰여지는 것이 이렇게 흙이면 토성이 되겠고요. 돌을 사용하게 되면 석성이 되겠는데, 이 돌로 성을 쌓는 것은 대단히 힘들고 이 자재의 운반에 어려움 등이 있긴 하지만 그의 견고함 때문에 외적을 막는 데는 오랫동안 그 기능을 담당하는, 그래서 삼국시대 이후로 많은 석성들이 세워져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산의 산, 석성을 쌓을 때, 주로 산성을 쌓을 때 사용되었던 구조들은 크게 이 테메식과 포곡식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테메라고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이 산 정상에 모자를 씌우듯이, 모자를 썼을 때 모자의 둘레 테와 같이 정상 두 분의 테를 두르듯이 쌓았다. 그래서 테메식이 되겠고요. 포곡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계곡들을 포함해서 그 주변주의 산줄기 능선까지를 따라서 성벽을 쌓는 구조가 포곡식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충청도 지역에서, 충청북도 지역에서 다루게 될 이 온달산성과 적성산성은 테메식이 되겠고요. 이 보은의 삼년산성은 포곡식이 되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서울의 광진구에 있는 이 아차산성의 경우는 이 두 방식이 혼합되어 있는 구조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충청북도 지역의 신라인들이 남긴 산성으로 보은산에 있는 삼년산성, 단양의 적성산성과 이 온달산성을 들을 수가 있겠는데요. 자, 먼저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온달산성인데, 말 그대로 야, 고구려 장수였던 이 온달 장군의 이름을 따서 온달산성이라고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자, 이 한강 상류를 배경으로 해서 바로 이 돌로 이 테메식으로 쌓은 성이 바로 이 온달산성이 되겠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단양의 적성산성의 경우는 이 단양 신라 적성비가 발견이 된 곳이야. 이 단양 적성산의 신라 적성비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단양에 있는 이 적성산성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태매식으로 산 정상 주변에 이렇게 돌을 쌓아서 만들어준 산성이 되겠고요. 이곳에서 발견이 된 바로 신라 단양 적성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에 비해서 보은 읍내를 내려다보고 있는 이 삼년산성은 형, 위치가 바로 여기가 되겠고요. 바로 이 위치가 되겠고요. 자, 형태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자, 보다 좀 더 스케일이 커서 계곡까지 포함한 형태로서 능선을 따라서 성이 쌓여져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주목할 만한 일은 고구려 장수 온달이 이곳에다가 이렇게 신라를 견제할 수 있는 성을 쌓았다라고 해서 지금 이렇게 온달산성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었는데, 그래서 온달 장군과 관련된 각종 조형물들이 이곳에 지금 장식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거를 이용을 한 대단히 관광단지까지 조성이 되어서 지금 아차산이 바로 온달 장군이 전사한 곳이 아니라 바로 전사한 곳은 이곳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면서 그 흔적들을 이렇게 현재 복원해서 아차산성이 현재 이런 모습으로 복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목하실 만한 일이 있는데요. 제가 이 사진을 찍을 때에는 아침에 이곳에 올라가서 찍었습니다. 지금 해를 등지고 찍고 있어서 제가 얘 그림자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뻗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바로 이 해가 뜨는 곳이 동남쪽에서 지금 해가 떴기 때문에 이쪽 방향은 그런 의미에서 북서쪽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만일 이곳이 고구려성이라면 남쪽에서 쳐들어오는 신라를 막기 위해서 이 성 자체가, 성 자체가 남쪽을 방어하는 구조가 되어야 될 텐데, 지금 보시다시피 온달산성은 북쪽에서 오는 적을 막기 위한, 그래서 이것이 바로 북문이 되겠고요. 이쪽이 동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통해서 과연 고구려의 온달 장군이 쌓은 신라를 막기 위한 성곽일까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이 성은 이 그 곳에 지금 고구려 평원왕의 사위 온달의 무용담이 이 지방에 전해오면서 붙여진 이름이다.
그런데 본디 언제 축성되었는지 확인되지는 않았으나 삼국시대의 유물이 출토되기도 했으며 조선 초기에는 이미 산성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예성으로 기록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온달산성으로 이름이 붙여졌지만 확실히 이것이 고구려 장수 온달이 세운 성곽이라고 하는 근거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지금 서울에 있는 아차산성은 이 삼국사기에도 아단 혹은 아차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붙여져 왔었고요. 이 아차산성 일대에 일련의 보루군들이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이 보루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각 외곽 초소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은 아차산성뿐만 아니라 저 위쪽으로 용마산으로 이어져서 수락산 지역에 이르는 아주 넓은 영역에 조성이 되었었던 일련의 산성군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흔히들 그래서 이 아차산에 가게 되면 온달과 평강공주가 나라를 구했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하나의 조각으로 조형물로 만들어 놓고 있는데, 사실 이 이야기는 온달, 나라를 구하려고 했던 온달과 순종의 미를 내세웠던 평강공주가 유교적인 이런 이데올로기 덕목에 잘 맞는다고 하는 것 때문에 동문선 등에 실리면서 이야기는 민중들에게 크게 부각되었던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이야기는 삼국시대부터 전해져 온 이야기보다는 후대에 더욱 강조되어 윤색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아차산 지역에 이렇게 여러 명칭이 쓰여진 것으로 봐서 꼭 고구려만이 아니라 후대에 많은 나라들이 결국 이 산성 지역을 차지했었고 이 지역에 새로운 명칭이 붙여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중에 한 예가 이 남쪽에 있는 이 지금의 경기도 광주 지역에 있는 남한산성에 맞대서 한강 북쪽에 있는 성이 아차산성이라고 해서 이걸 한때는 북한산성이라고 통일신라시대 때는 불렀던 것이죠. 물론 이게 조선 숙종 때에 조성이 된 북한산성과는 구분이 되어서, 그래서 이 북한산성과 남한산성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지기도 했었다는 점에서 다양한 그 시대마다 이 산성의 주인공들은 달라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움직일 수 없는 사실은 지금 이 아차산성 일대가 한강을 조망하면서 아주 중요한 방어의 진지의 역할을 했던 것만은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지금도 보시면 자, 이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이 한강 하류와 그 건너편에 있는 강동구 일대의 모습들이 한눈에 들어오는 이런 장소에 바로 아차산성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산성의 일반적인 형태와 더불어 이렇게 치라고 하는 구조를 통해서 이 남쪽에서 쳐들어오는 외적을 방어하고 조망하기에 좋은 위치에 바로 이 아차산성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겠고요. 용마산 일대에서도 정상에서 바라다 보게 되면 중량천이 흘러서 뚝섬 옆으로 해서 한강과 마주하게 되는 모습들을 다 조망할 수 있다고 하는 점에서 이 아차산성 군은 결국 이런 외적을 막기 위한 아주 좋은 위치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온달산성을 한번 이렇게 아차산성이 아니라 바로 온달산성에서 온달장군이 전사했다라고 하는 이런 주장들을 함께 이거를 정리해 보면, 단양은 분명히 고구려와 신라의 접경 지역이 되겠고요. 이 온달산성은 그런 의미에서 온달이 되찾으려고 했던 신라의 산성이었다라는 것이 설득력이 있겠고요. 온달 관련으로 나타나고 있는 지금까지 전해져 오는 이런 설화는 주로 조선시대의 임진 병자호란 이후에 민중의 입장에서 어떤 한스러운 죽음의 대상이었던 최영이나 남이 장군이나 임경업 장군과 같은 그런 전설과 같은 맥락에서 온달은 죽어서 신라산성에 자기의 이름을 남김으로써 결국 그들의 생전의 어떤 한을 푼 것으로 이렇게 이해해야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바로 이 온달산성과 관련되어서 온달의 이야기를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